남편이 물어보더냐. 있잖아. 나는 우리가 부부니까 솔직해야 된다고 봐. 나는 결혼하기 전에 여자 3명하고 사귀어가지고 이제 헤어졌어. 물론 지치기도 했지. 그러니까 자기는 몇 명하고 했어? 그러고 남편이 물어본 거야. 여자가 나한테 교육받아가고 절대 말 안 해요. 아무 말도 안 해요. 몇 명하고 했냐고. 부부는 솔직해야 되니까 말을 해봐. 몇 명하고 했어? 나는 3명하고 했다니까. 그러니까 아, 몇 명하고 했냐고. 이러면 부부가 안 되지. 부부는 솔직해야 되고 비밀이 없어야 되는데 자기가 계속 이런 식으로 말 안 하고 그래갖고 나중에 알게 되면 기분 나쁘잖아. 몇 명하고 했냐고. 그랬더니 여자가 야, 이 새끼야, 숫자 세다가 잊어버리잖아, 이 새끼야.